지난달 26일부터 코로나19 백신 접종이 시작됐죠. 인천 지역의 코로나19 예방접종센터도 막판 점검에 한창인데요.
정부는 오는 11월까지 집단 면역을 갖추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올 겨울에는 코로나19로부터 해방될 수 있을까요? 이재필 기자가 보도합니다.
인천 지역 예방접종센터 중 한 곳인 선학체육관입니다. 인천시는 15일 선학체육관을 방문해 백신 접종 준비 과정을 점검했습니다. 특히 박남춘 인천시장은 보관 온도 문제로 백신이 폐기되지 않도록 철저히 관리해 줄 것을 일선에 당부했습니다. 인천 지역에는 옹진군을 제외한 9개 군구에 예방접종센터가 설치됩니다. 예방접종센터가 부평 삼산월드체육관에는 이미 설치됐고 계양체육관에는 곧 들어설 계획입니다. 지역 방역당국은 예방접종센터가 원활히 운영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부평구 삼산월드체육관 접종센터는 전국적으로 250여 개 접종센터 중 우선 운영센터로 선정됐습니다. 우선 4월 1일부터 의사 4명을 포함해 22명 규모로 한 개 팀이 로비에서 접종을 시작하고요. 5월부터는 88명 규모로 4개 팀을 투입해 본격 접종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인천 지역 예방접종센터는 4월부터 정부 계획에 맞춰 백신 접종을 시작합니다. 정부는 2분기에 만 65세 이상 고령층을 비롯해 보건의료인 등 1,200만 명에게 백신을 접종한다는 방침입니다.
먼저 4월 1주부터는 75세 이상 어르신 약 364만 명을 대상으로 하여 코로나19 예방접종을 시작합니다. 2분기 중에 가장 빨리 국내에 도입되는 화이자 백신을 활용할 예정이며 지역별 예방접종 센터를 통해 접종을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부는 지난 2월 26일 요양병원 입소자와 종사자를 대상으로 코로나19 백신 접종을 시작했습니다. 인천 지역의 우선 접종 대상자는 4만 1,490명, 14일 기준 인천 지역의 백신 접종자 수는 약 3만 1,200명으로 백신 접종률은 75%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재필입니다.